까는언니와 함께 하루를 여는 방송 시작할게요. 헌재 파면 결정을 앞두고 수괴놈 탈옥을 위해 국민 우롱하며 눈 속이며 심우정 내란 총장놈이 판세놈과 짬짬이해서 수괴 탈옥을 시켜준 대한민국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내란 총장놈의 내란 수괴 탈옥 사건이 있었죠. 사건 전말이 드러나는 시간이네요.
재판부가 판단하신 대로 날 기준이 아니라 시간 기준에 의하더라도 윤 대통령 측이 청구한 체포적부심 관련하여 기록이 법원에 머무른 10시간 32분 동안을 합하면 2025년 1월 26일 오전 9시 7분경이 아니라 같은 날 저녁 7시 39분까지 구속기간이 연장됩니다. 이 사건 기소는 그 이전인 같은 날 저녁 6시 52분경에 이루어졌습니다. 기소검사는 가장 보수적으로 계산하여 시간 계산으로도 정확히 기소시한 47분 전에 기소를 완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재판부가 제시한 시간 기준에 의하더라도 매우 적법한 기소였습니다. 재판부는 법 왜곡이 아니라 법 해석으로 평가받기 위해서는 현행 형사소송법 214조 23항 규정 중 어느 부분이 불분명한지에 대해서 해명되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요즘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 모든 국민들에게 법 공부를 시켜주는 것 같죠. 모든 국민들이 이제는 법을 알판이라니까요. 기소 시한 47분 전에 기소를 완료하였다. 시간은 충분히 남았었다. 그냥 탈옥시켜주고픈 것이었다. 판사놈이 내란 총장놈하고 짜고 쳤다. 국민들을 우롱하고 속여서 그냥 탈옥을 시켜준 것이다. 그냥 탈옥을 시켜준 것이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법원이 구속 취소 결정을 했는데 검사가 석방 지휘를 하려면 전제가 즉시 항고 포기서를 법원에 내야 됩니다. 포기서를 안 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즉시 항고 포기서를 내지 않으면
네, 포기서를 내야 됩니다.
어.
형사소송법상 구속 취소 결정의 집행이 정지됩니다. 즉 석방을 할 수가 없어요.
어.
법을 위반하면서까지 석방을 한 상태다. 그래서 지금 검찰에 많이 당황하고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석방한 게 즉시 항고를 포기한 취지다.
어.
이런 법은 없습니다.
아, 서류를 공수처
동네방네 떠든다고 즉시항고 포기가 된 게 아니거든요. 저는 그래서 행정처장이 그런 점을 지적을 한 것으로 보여져서 큰 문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으로. 오. 오. 오.
법원의 권한이에요. 지금은. 기소된 이후에 구속에 모든 관련된 것은 검사들은 집행만 하는 사람들인데 자기네들이 즉시항고 포기서도 안 내고 그냥 풀어준 겁니다.
어.
심우정 말로만 즉시 항고 선포를 하고 탈옥을 시켜준 것이다. 법 절차는 개나 주고 수괴놈 파면되면 영영 못 나오니 내란 총장놈이 법을 어기고 지 맘대로 탈옥을 시켰다가 되네요. 역시 내란죄가 묻어있는 놈이 우두머리를 풀어준 셈이 됐군요. 오늘까지도 검세놈들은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는데 하지 않는다고 했다더라고요. 이 내란 총장놈 끝까지 국민들과 싸워보겠다는 얘기죠.
공수처장님.
네.
저는 심우정 검찰총장도 이제는 내란 공범이 확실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김성훈 경호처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자꾸 검찰이 기각하면서 의구심이 있었는데 주간조선에서 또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12월 4일 새벽 계엄 해제 결의안이 국회에서 통과되기 전 00시 37분에 대검 과장과 방첩사 대령이 통화를 하고요. 00시 53분에도 또 통화를 합니다. 3시 06분에 또 대검 과장과 대령이 통화를 합니다. 대검 과장과 통화한 방첩사 대령이 있다면 이분들 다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유념해서 지금 배당 절차 진행 중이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빈틈없이 일 처리되도록 하겠습니다.
계엄이 비화폰 서버 기록도 무조건 확보해야 됩니다.
빈틈없이 일 처리되도록 하겠습니다.
대검 검찰총장의 비화폰 서버 기록도 아시겠습니까?
잘 알겠습니다.
내란이 있던 날 내란 중인 시각에 대검과장과 방첩사 대령이 통화를 세 차례나 했다. 검사들이 내란에 연루가 되어 있었다가 확실해지는 내용이죠. 그럼 당연 내란 총장 놈도 연루가 되어 있다고 봐야겠죠. 명신이 마약 사건을 덮어주고 얻은 총장 자리라고 나오잖아요. 내란 또한 명신이 오빠 친구인 심우정이 빠질 리가 만무하다 보이죠. 그러니 명신이 딸랑이 비화폰을 포기 못하고 죽기 살기로 거부하면서 살려주잖아요. 구속도 하지 않고 말이죠. 내란 총장의 죄가 드러나는 순간이네요. 심우정 구속수사를 해야겠다 보이죠.
법조계에 계신 분들도 인용 가능성이 이제 무게를 두고 있는
음.
아, 저도 그래요.
상황인데 근데 문제는 뭐냐? 이제 불구속 상태이기 때문에 파면 결정이 내려진다고 하더라도 그의 그 야외 활동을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얘기
사저정치.
어.
들어보니까 국민의힘 의원들 사이에서도 이 어떤 스탠스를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취하느냐에 따라서 대선의 향배가 달라질 수 있다.
음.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비공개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대선 후보 경선에 본인의 입맛에 맞는 사람이 대선 후보가 되도록 영향력을 분명히 발휘할 거고요.
영향력을.
그다음에 대선에서 지게 되면은 전당대회 열리잖아요. 국민의힘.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 자기를 더 강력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사람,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나와 호흡을 맞추고 나를 보호해주고 옹호해줄 사람, 그 사람을 당대표 지도부로 만들려고 하겠죠.
네.
그래서 완전히 저는
네.
야.
국민의힘과 보수파를 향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물귀신 작전을 쓰고 있다.
물귀신 작전이다.
왜냐하면은 예, 왜냐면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이 대선 후보도 되고 당대표가 돼야 본인이 이제 형사재판이나 아니면은 민주당이 정권을 잡아가지고 각종 특검법을 밀어붙이게 되면
네.
네.
국회에서 일단은 방어막을 치고 또 이제 자신을 의원들이 방어를 해줄 거 아니냐.
막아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끌려다니게 생겼어요. 근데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국민의힘 당원들이나 지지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너무 많이 옹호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요즘에. 네.
억울하다라는 사람이 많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전당대회라든지 아니면 대선 후보 경선에서 적극적으로 투표 행위를 하게 되면 윤석열이 말하거나 행동하거나 예를 들면은 딱 이러는 거예요. 사저에서 대선 후보 경선이 딱 벌어집니다.
음.
김문수, 원희룡은 와 일로 와. 술 한잔하고 가. 이제 네, 이제 유승민, 오세훈, 한동훈 좀 찾아뵙겠습니다.
아크로비스타로 불러. 예.
그러면 오지 마.
아, 만나주지도 않고.
안 만나주는 거지.
어.
그러면은 내가 지지한다라고 얘기 안 하더라도 윤통의 마음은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딱 증명이 되는 거잖아요.
어. 야.
그러면은 그거를 받아서 보수의 유튜버들이 야 김문수다 와 이러잖아요.
재생산을 하는 거고. 네.
그럼 그거 보는 분들은 세뇌당하는 거잖아요. 그분들은 투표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벗어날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말처럼 물귀신 작전이라는 게 전국적으로 선거에서 진다는 거 아닙니까?
네.
지금 그렇게 치르면. 네.
어차피 지는 거
그렇지.
네.
우리 편으로 내 말 잘 들었는 바지 사장 하나 꼽아놓고 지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아.
빵에 들어가지 않고 파면을 당하면 살기 위해 지켜줄 대권주자를 밀면서 대선을 치를 것이다. 명신이가 석열이를 빵에 보내놓고 망명하려 일본을 바라보며 준비했었던 계획이 모두 들키고 나니 퇴로가 막히니 비화폰이 털리기 전에 심우정을 시켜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수개놈을 꺼내서 대선을 깽판을 치게 만들고 오비 오라비들을 움직여 러시아에서 들였다는 무기들을 가지고 플랜 B를 준비하다 혹시나 실패하면 대선에서도 지면 그 다음은 내란당은 야당이 될 터 명신이 말 잘 들을 윤상현이나 나경원 같은 자들을 앞세워 명신이 자신에게 향할 수사들 특검이든 모두 막으면서 훼방을 놓겠다라는 계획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 하네요. 살기 위해 많은 계획들을 세우고 있겠죠. 밤낮으로 바쁜 명신이가 가만히 있겠나요? 당연 많은 계획을 세우고 있겠죠. 도주 퇴로가 막히니 직접 나가리, 그도 안 되면 말 잘 들을 당대표 세워 계속하리. 이렇게 되면 다시 내란당은 명신이 당이 되는 건가요? 요즘 명신이가 무지 바쁘다던데 내란당 명신 소나기에서 벗어나나 했을 텐데 영원히 벗어나기 힘들어 보이죠? 참으로 찌질하기 그지없는 명신이 내란당이 되겠군요. 국힘당 대선 끝났다 보이죠? 명신이 안고 대선 갈판이니 말이죠. 명신이 물귀신 작전이다 보면 되겠죠.
김건희도 나중에 내란 공범으로 밝혀지면 마찬가지로 같이 사형입니다. 심우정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지들이 나는 몰라. 난 우리 아저씨가 그런 거 하는 줄 모르고 나는 병원 갔다 왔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런 거지. 사실 따져보니까 비화폰으로 다 전화질하고 충동질한 거 너였어? 나오면 윤석열보다 더 중한 죄를 처받아야 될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 죽는 거야. 그럼 죽음 앞에서 할 수 있는 거 뭐야? 도망가는 거 아니면 한 번 더 저질러 보라는 거죠. 근데 한 번 더 저질러는 물리적으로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70% 이상 가능한 게 스스로 하야를 던져놓고 이를 치든가 아니면 망명하는 거예요. 저는 망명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봅니다. 일본한테는 알아봤다고는 하더라고.
받으면 우리랑 너네는 진짜 철천지 왼수야.
그래서 저는 받아줄 데 없다고 봅니다. 그냥 젤렌스키한테 살짝 가갖고 기댄 다음에 바로 거길 경유해갖고 몰타나 안도라로 가야죠. 동훈이가 그 짱 박아준 그쪽으로 가가지고. 그거 아니고는 지금 얘네들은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젤렌스키도 명신이에게 사기를 당했잖아요. 명신이가 해준다는 거 된 게 없으니 당연히 사기를 당한 거죠. 젤렌스키도 명신이를 손절하겠죠. 명신이가 누군데요? 지가 살기 위해서는 당연히 모두를 재물을 삼아서라도 살려고 하겠죠. 다 쓰다 버려지는 존재들이다. 그 끝은 명신으로 끝나겠다 보이죠. 모두 끌고 들어갈 것이다 보입니다. 전광훈에 속아서 따라다니다 온갖 비리를 알게 되었다. 폭로하는 사연이네요.
어머니를 따라다니면서 온갖 비리를 다.
아, 그러셨어요?
네.
아니, 언제부터 따라다니셨어요, 언제까지?
2019년, 2021년도까지.
아,
마누라 앞으로 68평 아파트, 아들 앞으로 30채 빌딩 넘겨줬고, 딸 앞으로는 알뜰폰이 32,000, 40명이 그 돈을 계산하니까 약 10억이 달달이 들어갑니다.
네.
완전 다단계 사기꾼 강도 조직들입니다.
어떻게 속아서 가셨어요?
아니 10,000명 이상 하면은 기독청을 짓는데요. 이름을 대리석에 새겨주고 연금을 준다기 때문에 제가 팍 쏘갔습니다. 자유마을을 3,506개를 전국에 싹 다 해놨 뿌려놨습니다. 지금 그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 꿈 깨시고 속지 마세요. 사기꾼 강도 떼강도 조심하세요. 그쪽에 나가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도 돈을 많이 냈었어요?
아, 저도 뭣도 모르고 후원 130만 원을 냈습니다. 미쳐가고 냈습니다. 후회됩니다.
전광훈 탈탈 털면 많이 나오겠네요. 사기꾼 떼강도들 조심하라고 하죠. 썩열이의 파면은 당연한 결과이고요. 그걸 알기에 명신이가 무리수를 두는 것 아니겠나요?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꺼낸 걸 보면 말이죠. 우두머리 하는 집 보면 답이 보이네요. 용산 우두머리 하면 명신이 아닌가요? 내란 우두머리 곧 명신이라고 나오면 그 밑에 있던 자들 몽땅 끌려가겠죠. 일부는 들어가 있죠. 나머지 또한 들어갈 것이라고 봅니다. 대한민국에 깊이 박혀 있었던 썩은 뿌리들을 뽑아내고 밝은 나라를 만들 시간이라고 보이죠. 이 기회에 몽땅 뽑아내버리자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신박한 소식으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